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시사상식 6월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난 5월 달에는 과연 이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우리가 이제 또 찬찬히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그 포인트들 잘 집어서 또 잘 전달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커버 스토리 어떤 게 소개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이제 암호화폐. 요거 또 이제 놓치고 갈 수가 없네요. 3년 만에 불어닥친 암호화폐 광풍이다 이렇게 했는데요. 암호화폐 거래소의 신규 가입자의 63.5%가 2030 세대로 집계가 됐다. 이래서 이게 큰 사회 문제가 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좀 전조가 좀 있었는데요. 지난해 우리가 뭐 동학개미 운동이네 뭐네 그래서 좀 약간 이렇게 이 코로나 전국에서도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떠받들여 준다 하면서 떠받쳐 준다 하면서 요렇게 이제 좀 긍정적으로 이렇게 어떤 약간은 좀 국뽕이라는 표현 쓰고 싶진 않지만 뭐 아무튼 그 비슷하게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우리나라 전체 경제를 위해서 젊은 세대들이 주식 투자로 떠받들여 준다 이렇게 하면서 동학개미 운동 좀 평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이 어떤 뭐 부동산 문제나 이런 이제 코인 문제 이런 쪽으로 이제 점차 점차 좀 확전되는 그런 이제 양상입니다. 그런 양상인데 지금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 신규 가입자 63.5%가 2030 세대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뭐 한편에서는 이제 젊은 세대들이 집도 이제 사기가 어려워졌고 희망을 찾기가 어렵다 이런 이제 아우성도 있고요. 그러기도 하고 그 빨리 조기에 내가 평생 살 거를 벌어놓고 나 하고 싶은 일 하는 그런 삶을 살아보고 싶다라는 어떤 이런 것들이 또 몇몇 어떤 케이스들로 우리가 또 이제 공유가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거를 너나 나나 좀 부러워하고 그러면 빠른 시기에 뭐 한 30 전후에서 빨리 또 이렇게 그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이게 생각해 보다 보니까 결국에는 불로소득이죠. 불로소득. 내가 노동하지 않고도 누군가가 벌어주는 소득에 매달려야 되는데 그래야지 그게 한 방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쫓게 되면은 그 한 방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은 아주 일부의 소수고 대다수의 사람들은 거기에서 또 돈을 잃고 더 큰 고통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이것이 이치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게 이제 지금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글이 써질 때만 하더라도 지금 이 암호화폐가 또 이렇게 굉장히 또 이렇게 잘 나갈 때, 근데 너무 광풍 아니냐 뭐 이런 정도일 때 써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만나고 있는 이 시점에는 암호화폐 가격이 이거는 뭐 끝이 없이 추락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제 한 일주일 뭐 사이에 엄청나게 이제 많은 추락이 있고 그것 때문에 뉴스에서 맨날 그런 것들을 좀 염려하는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고 아무튼 그럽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한번 그렇게 추락하기 시작하면 또 이게 걷잡을 수가 없는 게 브레이크가 없어요. 이게 이제 분위기를 타고 하다 보면은 이게 언제 어떻게 수습될지 잘 모르겠는 상황으로 좀 치닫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커버 스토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갖고 온 이유는 이게 과연 이제 우리가 건강하게 이제 경제가 돌아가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 이게 어디에 있을까를 생각하게 하는 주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암호화폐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요, 요게 이제 국가에서 지금 인정 못하겠다는 입장이거든요. 인정 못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거의 뭐 복권 취급 비슷하게 해요. 대신에 이제 이거는 건강한 소득은 아닌데, 그런데 뭐 이런 것도 일부러 존재하는 것인데 소득이 있다면 그럼 과세하겠다 뭐 이런 식의 입장을 취하고 있으니까 과연 어느 것까지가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는 거고 어느 것서부터가 우리가 이제 컨트롤해야 될 대상인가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의 그 경계에 놓여져 있는 게 이 암호화폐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보여지는 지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같이 얘기해 보자는 건데, 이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은 있잖아요. 어떤 거냐면은 이거거든요. 여러분 이제 뭐 딴 게 아니라 우리가 경제가 돌아가는 이치는 말이에요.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생산물 시장이 있고요. 자, 이제 이런 거 기억나실 거예요. 생산물 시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산 요소 시장이 있거든요. 생산 요소의 시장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시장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다라고 봐야 될 텐데, 이 두 개의 시장 안에서 정부가 끼기 전 단계로 놓고 보더라도 가게하고 기업이 이렇게 이제 마주보고 있고, 이 안에서 서로 이게 이제 순환한단 말이에요. 순환을 하는데 가게 입장에서 한번 보자고요. 가게 입장에서는 여기서는 생산물 시장에서는 여기서는 수요자가 되는 것이고요. 수요자가 되는 것이고, 생산 요소 시장에서는 공급자가 되는 거예요. 생산 요소 시장에서는 공급자가 된다. 이렇게 이제 보는데, 이 가게가 공급해주는 생산 요소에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느냐 그랬을 때 여기에 있잖아요. 토지가 있고, 그 다음에 노동이 있고, 그 다음에 자본이 있어요. 토지, 노동, 자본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여기다 플러스해서 뭐 경영 같은 것도 이렇게 얘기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런 애들이 이제 공급이 됩니다. 이게 공급이 되면 생산 요소로서 요게 이제 팔려 나갈 것이고, 그 다음에 기업이 이걸 바탕으로 또 생산물을 만들어서 팔고 돈을 벌면 이거에 대한 대가를 줘요. 이걸 우리가 소득 분배라고 할 텐데, 토지 제공에 대한 대가를 우리가 지대 내지는 임대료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지대 임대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노동 제공에 대한 대가는 이거는 이제 임금이라고 설명을 하죠. 임금이라고 설명을 하고, 자본 제공에 대한 대가가, 자본을 제공한 그 대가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이거를 이제 뭐 돈을 빌려주고 받으면 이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당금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배당금 이런 부분도 있고, 경영 제공에 대한 대가다 그랬을 때는 이것을 이윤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산 요소 시장에서는 이렇게 해가지고 지대 임대료, 임금, 이자, 배당금, 이윤 같은 것들이 여기 가계의 소득으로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것은 생산물을 만들어내는데 기여하고 번 몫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하나 봐야 되는 게 이 부분입니다. 이 자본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우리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채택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중에서도 이 자본이라고 하는 걸 잘 봐야 돼요. 자본은 노동을 하지 않고 벌어들이는 소득이기 때문에 불로소득이 분명해요. 불로소득이 분명한데 그 불로소득을 인정을 해야죠. 자본주의 경제니까. 당연히 우리가 그렇게 사회적 합의가 돼 있다고 봐야죠. 그런데 이것이 있잖아요. 그렇게는 돼 있는데 이것이 자본이라고 하는 것을 어디까지 인정해 줄 수 있을까? 그 몫은 또 얼마만큼일까? 이 부분을 잘 따져봐야 돼요. 중요한 기준은 뭐냐? 여기 자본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투자라는 말도 쓰고 투기라는 말도 쓸 텐데, 투자와 투기의 경계선은 어디겠어요? 투자와 투기의 경계선은 이것이 이 생산물을 만들고 경제가 순환하는 데 있어서 기여를 하고 돈을 번 것이냐, 아니면 그런 거 없이 이제 돈 놓고 돈 먹기로 이 자본이 흘러가게 해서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기법들을 발전시켜 갖고 거기서 돈을 버는 것이냐, 이 차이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옳고 그름을 한번 따져보는 겁니다. 우리가 사회적으로 합의할 수 있는 게 어디까지인가에 대해서 한번 따져보는데, 그렇게 따져볼 때는 요것이 생산에 기여를 하느냐 못하느냐, 그 부분이 이제 중요한 포인트라고 이제 보여지는 것이죠. 자, 이제 그렇게 보여지는데, 그런데 이 속에서요, 이 경계를 넘어가고 있지만 제도권에서 받아들이고 있는 것들이 꽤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 게 이를테면은 뭐 우리가 이제 파생상품 거래 같은 거 있잖아요. 파생상품에 대한 거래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대표적일 것 같아요. 주식시장에서 건강하게 장기 투자를 하고 그 기업이 성장할 때 나도 성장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분명히 이제 생산요소 제공을 하고 그에 따른 건강한 대가를 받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있겠지만은, 그렇지만 그걸 넘어서는 정도 수준이 있지 않습니까? 돈 놓고 돈 먹기를 한다. 파생상품 같은 것들을 하거나 선물 거래 같은 걸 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사실은 그 자체가 경제 성장이나 인간들의 삶의 수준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일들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는 돈을 잃는 사람이 생기고, 돈을 잃는 사람이 있어서 그걸 기반으로 돈을 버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장 마켓이 하나가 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거라, 이 부분은 좀 글쎄 우리가 아주 권장할 만한 일인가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해 볼 여지는 있어요. 근데 그러나 그 부분의 논쟁을 우리가 크게 하지 않는 이유는 그걸 전 세계 금융시장이 그걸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이에요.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이고요. 뒤에 가서 또 나오겠지만은 우리가 또 이제 공매도 같은 것도 금지했다가 다시 또 재개를 시켰는데, 그 공매도 같은 것도 일종의 이제 그런 경계에서 자유롭지 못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코인 거래도 이제 그런 성격이 좀 있는 것이고요. 그죠? 코인 거래도 그런 성격이 있죠. 이거 자체가 생산에 기여하는 바가 없잖아요, 지금은. 생산에 기여한 바가 없는데 그냥 이걸 기존의 화폐를 대체하는 수단으로서 서로 보유하려고 하는 것이고, 그 자체가 또 이렇게 하나의 상품처럼 살려는 사람이 많으면 그것의 가격이 올라가고 이게 안정이 안 되는 거죠, 가격이. 우리가 있잖아요. 물가 관리를 하잖아요. 화폐라고 한다면 물가 관리 기능이 포함돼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안 그러면 내가 받는 월급 대비 이 돈의 가치가 올랐다 떨어졌다 하면 돈 자체가 투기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기존의 화폐를 대체할 거라고 말은 그렇게 해놓고서는 이 자체가 생산량 자체도 한계를 딱 두고 있잖아요. 비트코인 같은 건 생산량 한계를 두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바람에 이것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자체가 투기 대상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10,000원짜리 돈을 놓고 이거의 가치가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10,000원을 사기 위해서 다른 것들 갖다 투입해가지고 이거를 더 비싸게 사기도 했다가 싸게 팔기도 했다가 이렇게 한다면은 그 돈을 어떻게 신뢰하고 우리가 경제생활을 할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가격이, 물가가 폭등하는 것도 막으려고 한국은행 같은 데를 설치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물가 관리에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얘는 그렇게 따졌을 땐 화폐 성격보다는 그 아까 말했던 뭐 선물 투자, 옵션 투자 같은 그런 성격이 아닐까라고 좀 이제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듯 해요. 자, 이제 그렇게 따지면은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맨 처음에 생각했던 3대 생산 요소로서 이 생산물을 만들어내기 위한 자본 투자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것은 좀 판단이 되고요. 그죠? 자, 그런데 이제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이 자본거래, 우리 금융기법에서 활용하는 것들이 모두가 다 또 이렇게 생산에 제대로 기여하는 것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왜 가상화폐만 그러면 또 차별하냐, 가상화폐는 왜 인정 못하겠다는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논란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좀 길잡이가 좀 됐을까요? 예, 판단할 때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랬을 때 이거 한번 봐볼게요. 자, 그래서 취업난과 소득 양극화 그리고 부동산 폭등 삼중고에 시달리는 청년들이 대박을 꿈꾸며 위험한 코인 투자에 불나방처럼 뛰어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은성수 금융위원장 하시는 분인데, 금융위원회 같으면은 이제 이 금융과 관련된 전반적인 정책을 잡아서 끌고 가는 곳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위원회라는 이름은 달고 있지만 하나의 행정기관처럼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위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가상화폐는 투기성이 강한 가상자산으로서 화폐로 인정할 수 없다며 가상자산에 투자한 이들까지 정부에서 다 보호할 수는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단호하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투기성이 강한 가상자산인데 이거를 화폐로 인정하라고 하는 것도 받아들일 수 없고, 그리고 정부는 분명히 법화라고 해가지고 정부가 찍어내고 있는 돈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대체하는 수단을 인정하기는 또 어렵잖아요. 애시당초부터. 그런데 이런 가상자산에 투자한 이들을 정부가 다 보호해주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고, 심지어 약간 꼰대스러운 얘기도 했어요. 예, 젊은이들이 잘못된 방향에 갔을 때 어른들이 바로 잡아줘야 되지 않느냐. 좋게 말하면 이제 어른이 관심을 갖고 아직 사회 경험이 부족한 젊은 세대들한테 뭔가 얘기를 해줘야 되지 않냐라고 하는 의도였겠지만은 표현이 자칫 이것이 젊은 세대들을 가르치려고 드는 기성세대 모습처럼 비춰지면서, 그러면서 사실은 새로운 어떤 변화에 이 정부의 이 수뇌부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못 따라가는 거 아니야? 이 시대 변화에 이거 뒤처진 거 아니야? 이런 식의 느낌까지 이제 주는 이런 논쟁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요. 그러면서도 세금은 내라, 이렇게 한단 말이죠. 정부가 암호화폐의 실체를 인정하지 않고 암호화폐에 대한 제도나 법이 사실상 없는 상황에서 당장 내년부터 암호화폐를 통한 소득에 세금이 매겨질 예정이어가지고요. 이것이 이제 논란을 빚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렇게 되고요. 자, 그랬을 때, 자, 볼게요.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보면은 암호화폐를 로또 복권 당첨금 같이 기타 소득으로 분류해서 과세하기로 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것이 조세 원리와 형평성에 맞지 않는다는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차피 기타 소득으로 분류해서 과세를 할 건데, 그런데 그러면서 정부가 이거는 제도권 안에서 인정해주긴 어려워요, 이러면서도 돈 벌었으면 세금 내라, 이렇게 하니까 이거 약간 웃긴 거 아니냐, 이중적이지 않냐, 이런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이 코인이다 그랬을 때 이제 비트코인이 있죠. 비트코인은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온라인 암호화폐 일종이고요. 이게 아주 조상격이죠. 그리고 2008년 10월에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가명을 쓰는 프로그래머가 개발을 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에서도 금융위기에 대처하려 막대한 양의 달러를 막 찍어냈거든요. 이게 그때가 언제예요? 2008년이면은 글로벌 금융이 2007년도에 이제 발생하고 그랬으니까 그 2008년도에 그게 크게 휘몰아쳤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중앙은행에서 이걸 탈피해야 되고 그래서 돈을 막 찍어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국가에 찍어내는 돈이 그 가치가 적정 수준으로 유지가 되지 않으면 불안정해지는 거예요.
사실은 미국이 그때 엄청난 양적 완화 정책이라 그래가지고 돈을 막 풀어내 버렸거든요. 경제 위기를 극복하겠다면서. 그렇게 해버리니까 달러의 가치가 이제 막 하락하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이거에 대한 대안을 이제 만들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그죠? 그 대안으로서 이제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출발은 된 겁니다. 이게 오히려 안정성이 있지 않겠냐 해가지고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거. 왜냐하면 돈을 막 찍어내면은 이게 이제 돈의 가치가 올라가요, 떨어져요? 돈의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돈의 가치가 떨어질 바에는 차라리 비트코인이라는 일종의 하나의 물건처럼 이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걸로 갈아타서 이걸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왜 금덩어리 하나 가지고 있으면 이 가치는 잘 안 떨어지잖아요. 화폐 가치가 떨어지더라도 금값이 올라가면서 이걸 지탱해 주잖아요. 그런 식으로 되는 것처럼 비트코인을 만들어낸 거죠, 사실은. 그러면서 비트코인의 총 발행량은 2100만 개로 정해져 있고 2150년 즈음에 채굴이 완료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양도 이렇게 제한을 또 걸어 놨어요. 그죠? 이렇게 걸어 놨고, 이런 상태에서 있잖아요. 이것이 만약에 전 세계 통용된다라고 한다면 뭐 양이야 뭐 늘릴지 어쩔지 모르겠지만은 이 정도로 이제 통용되기는 좀 쉽지는 않겠죠. 전 세계 거래량을 다 감당하기는 좀 어려울 텐데, 어쨌거나 이제 맨 처음에 만들 때 이런 것까지 이렇게까지 파급 영향이 클지 과연 예측을 하고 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그건 좀 의문이죠. 의문인데 반신반의했지 않았을까요? 자기 생각에서도 개발자가 뭐 거기까지는 제가 파악은 못 해봤는데, 어쨌거나 뭐 이렇게 이제 양도 제한을 딱 걸어놓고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양이 무한정으로 갈 것 같으면 또 이거의 가치를 사실은 또 인정해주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아까 제가 비유해드렸던 금처럼 이게 매장량이 한정돼 있다라고 할 때 그 금에 대해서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느끼지, 이것이 뭐 언제든 맘만 먹으면 계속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은 그러면은 이게 가치가 유지되기가 어렵잖아요. 이제 그런 맥락이 있을 거로 보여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알트코인이라는 표현도 쓰는데, 이거는 암호화폐의 대표 주자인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암호화폐를 통틀어 일컫는 용어다. 알트코인이란 말을 쓰는데, 비트코인보다 가격 변동폭이 더욱 더 크다. 왜냐하면 이게 메인이니까요. 메인이니까. 메인이고 나머지는 메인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가격 변동폭이 매우 커가지고 가격이 수백 퍼센트 오르기도 하고 하루아침에 코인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는 아주 진짜 이건 투기성이 매우 농후한 이런 이제 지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요, 또 이제 앨런 머스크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아, 그것이 아니, 그분 때문에 굉장히 이제 이게 선풍적인 이게 저 인기를 딱 끌었던 게 도지코인인데요. 이게 사실은 비트코인을 좀 비꼬는 차원에서 인터넷 밈의 하나로 장난삼아서 만든 이 코인인데, 아, 이것을 일론 머스크가 이제 언급을 해가지고 6개월 만에 가격이 무려 25,000%가 상승했다는 게 뭔 말입니까, 이게?
완전 투기 자본들이 몰려다니는 거예요. 요즘에 코로나 정국 때문에 이 각국의 정부가 돈을 엄청 풀고 있단 말이에요. 각국의 정부 엄청 돈을 푸니까 그 풀린 돈들이 투기성 자본으로 막 굴러다니는 경향이 강해요. 그래서 전 세계적인 이런 부동산 광풍도 있는 것이고요. 그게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부동산 광풍 문제도 있지. 그 다음에 이렇게 코인에다가 이렇게 투자하는 것도 장난 아니지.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요게 코인 시장은요, 주식시장은 그래도 제도권에서 이거를 또 관리를 하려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또 너무 가격이 폭락하거나 하면 뭐 서킷 브레이커 같은 것도 걸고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어떤 뭐 상승폭, 하락폭 이런 것들을 정해서 상한가, 하한가 이런 것도 개별 종목별로도 걸고 이런 걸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는 그런 장치가 전혀 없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군다나 360을 24시간 이렇게 거래가 되면서 이러면서 이제 잠자는 것도 불안하지 않을까 이거? 그렇잖아요. 내가 자고 있을 때도 장이 돌아가니까 참 이런 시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네. 자, 그런데 포모증후군이라는 게 있대요. 자신만 세상 흐름을 놓치면 소외되고 있는 것 같다는 두려움과 공포인데 이런 것도 좀 문제가 아닐까? 젊은 세대들이 이게 보면은요, 나만 여기에 탑승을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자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주관으로 나는 어떻게 해서 내 인생을 살겠다라는 주관이 뚜렷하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남들은 다 주식해가지고 돈 벌었다는데 나만 못 번 거 아니야? 나만 이러다 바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다 뭐 또 이제 남들은 다 막 영끌을 해가지고 집을 다 지금 사놔야지 앞으로 더 올라갈 거라고 하는데 나만 여기서 못 사고 있다가 나중에 이게 부동산이 더 크게 올라가면 나만 실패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심리. 그 다음에 남들 다 코인 한다는데 그러니까 질문이 막 이러잖아요. 이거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 옛날에 당연하다는 듯이 공처? 이랬거든요. 공처? 그게 뭔 말인가 그래서 공처? 물어보더라고 사람들이. 공은 치냐? 아, 공처가 공은 친다 이러는 거야. 나는 오늘 하루 놀았냐? 뭐 돈 못 벌었냐? <laughs> 이런 얘기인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라 공치냐. 자기네들끼리 그냥 당연하다는 듯이 말을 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골프 치냐고. 골프는 얼마나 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 안 하는데? 그러면은 야, 그거 안 하면 어떻게 해? 그거 안 하면 사회생활이 돼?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게 한 30대 한 중후반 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막 그런 얘기들을 막 하는 게 당연하다는 듯이 이렇게 얘기되는 것처럼 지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어때요? 코인은 하냐? 주식은 좀 했냐? 뭐 이런 것들, 그죠? 예. 부동산은 어떻게 했냐? 이런 얘기들을 자연스럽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 속에서 이 코인 같은 게, 이 코인을 안 하면은 내가 마치 시대에 뒤떨어지고 남들 다 하는데 나만 이거 안 했다가 남들은 막 부자가 됐는데 나는 안 될 것 같은 공포가 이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안 됐을 때 생각보다 잘 됐을 때 생각, 이런 거가 불안함을 또 주는 게 있고요. 또 하고 나면은 안 될까 봐 이게 또 불안하기도 하고 이런 게 또 생기겠죠. 그래서 포모 증후군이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만 세상 흐름을 놓치는 거 아닌가 이런 것인데요.
이렇고 정부는 내년 1월 1일부터 암호화폐를 양도 또는 대여해서 얻은 소득이 연간 250만 원을 넘기면 이거 기타 소득으로 분류해서 세율 20%를 분리과세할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연간 250만 원을 넘기면 기타 소득으로 분류해서 세율 20%를 분리과세하겠다. 그래서 이게 기타 소득이라고 하는 게 보니까는 이런 식으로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퇴직, 양도 소득에 속하지 않는 나머지 소득을 모두 아우르는 개념으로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이 논쟁거리를 한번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냥 경제학적인 차원에서의 관점 하나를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나 지금 이제 금융산업이라는 것이 팽창하면서 또 이게 전 세계가 도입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또 추가적인 금융 기법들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 금융 기법에 대한 얘기도 좀 드리면서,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러면서 이 외에 또 이제 그런 상품들 속에서도 코인만 이렇게 또 예외로 두고 있을까에 대한 얘기까지 이렇게 좀 해드렸습니다. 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만 이것은 진짜로 이제 앞으로 시대에는 불가피한 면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다만 그게 제도권에서 그것이 제대로 화폐 기능을 하게 하려면 국가가 개입하지 않고서는 이게 좀 어려운 측면이 있다라고 판단을 많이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 그러면은요, 이 저 글로벌 플랫폼 기업 같은 데들이 자기네만의 화폐를 만들어서 그거를 유통시키면서 국가를 무력화시킬 가능성이 있고요. 국가를 무력화시키게 되면은 그것은 더 무서운 결과가 초래될걸요. 그래서 국가도 가만히 있지도 않을 것이고, 그 다음에 미국이나 중국처럼 거대 경제의 양강을 형성하고 있는 국가들이 또 이걸 내버려 두지도 않을 것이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나? 이게 제도권 안에서는 아, 이거 지금 코인 그대로 인정 못하겠다, 이런 이제 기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생각하고 정리를 좀 잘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커버 스토리 코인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 정도만 하죠. 더 얘기하면 논란이 또 빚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얘기하고요. 여러분들이 제대로 판단할 수 있는 뭐 좀 약간의 소스만 좀 제공해 드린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정치행정 쪽으로 다음 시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듀윌.